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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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숨어, 숨어, 숨었어.
어디 숨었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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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음, 보인다, 보여.
요거 가지, 요거 가지, 가지.
응, 간다, 간다, 가.
어, 이런.
간다, 간다. 잠깐 있어봐. 얘 어디까지 가나 보게.
<laughs> 그래서
얘 추적 좀 해보자.
아차 하면 놓쳐. 아니, 저 정도면 빠르네. 느린 편이 아니네.
아, 얘 빠르구나.
아, 이 정도면, 아, 이거 한 세네 시간 만에 가겠는데.
반나절이 아니네. 음, 얘는 좀 큰 애지?
음, 아니, 큰 애는 아니지. 저, 이제, 그렇게 작은 애도 아니고 약간 이제, 이게 작은 애에 속하는데 엄청 빠르네, 쟤도.
음, 가만 있어봐. 얘가 줄기까지 가는 거 한번 보자. 내가 얘 한번 찍어볼래.
엄청 빨라.
가만 냅둬봐. 얘 땅속으로 숨진 않지?
땅속으로는 못 숨을걸? 이제 위에 진딧물 빨아먹어야 되니까.
어, 앞에 뭐 더듬이 같은 것도 있다. 당신 계속 봐.
어디냐, 근데? 어디 갔냐?
난 얘 한번 어디까지 가나.
난 몰라.
얘가 한번 여기 있잖아.
어디 있냐고.
난 지금 찍고 있어.
어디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화면으로 봐봐.
화면으로?
음.
어, 여기 있네. 어, 여기 있구나.
얘가 줄기, 줄기, 줄기 찾아가는 거 좀 찍으려고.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와, 쬐깐해서 안 보여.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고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려고.
와.
진딧물에, 진딧물이 먹이 찾아가는 거 좀 한번 찍으려고. 도대체가, 어, 한번 찍, 찍으려고.
진딧물이 먹이 찾아가는 과정이야? 응? 엄마 찾아 산만리야?
음.
야, 진짜 진딧물 저렇게 떨어져서 다시 올라가고.
빨리 가네.
근데 의외로 빠르대? 나는 엄청 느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느리기는 개뿔.
음. 빨리 가.
엄청 빠른데?
커다란 지금, 어, 장애물을 만났어. 얘 장애물을 어떠, 어떻게 피할까?
저거,
옆으로 가네.
저거 지금 핸드폰 아니면 못 보는 거잖아.
옆으로 가가지고 피해서 쭉쭉쭉. 음, 옆에서 지금 막혔거든. 얘가 잠시 머뭇하다가 이걸 넘어갈까? 어떻게 갈까? 응?
저게 지금 핸드폰이니까 보는 거지.
얘가 지금 어떻게 가려나? 어? 여기서 잠시 머뭇하다가 생각을 많이 했다가 옆으로 가네. 옆으로 이렇게 가네. 어?
어디 있냐?
여기 있잖아. 옆으로 여기서 멈췄다 이리로 가네.
아, 보이구나. <laughs> 야, 이게, 이게 현미경처럼 핸드폰 아니요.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올라가네.
이게 저 진액이.
올라가 다시.
몰라.
바보야, 아까 글로 올라가지. 올라가서 응? 타고 올라갔어 벌써.
야, 빠르다.
올라갔어. 일로 올라갔어. 위로 올라갔어.
음, 어, 빠르네.
위로 올라갔어. 잘 안 보여 여기서 이제.
진딧물의 하루, 진딧물의 하루라고 해놓으면 되겠다.
응, 이렇게 해서 봐봐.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야, 진딧물의 하루라고 해도 되겠어.
올라가서 얘가 어디로 가나 이제 보자.
야,
이 자식아 빨리 내려가봐.
웃기다, 웃겨. 진딧물의 하루라고 해도 되겠어, 하루.
어디로 가냐?
아직 거기 붙어 있어.
거기 붙어있어?
음.
저기서 보면 빨아먹나 보다. 떨어져 있는 거.
여기 집이 있나 근데?
뭐 집은 없을 건데 그래도 양분은 있겠지 뭐.
음.
조금의 그건 있겠지.
어디 갔지? 이 뒤로 숨었나?
그대로 있어, 그대로. 거기 위에 있구만.
여기서 음.
안 움직이고 있네.
어, 저쪽으로 넘어갔다.
응, 앉아.
잠깐만, 잠깐만.
빨리 앉아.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앉으면 돼. 앉아.
그러면 안,
왜 앉아야 돼.
그렇게 하면 이렇게 접사 촬영이 안 돼.
죽으라, 죽으라, 앉으면. 진딧물 찍다가 죽겠다.
내가 이놈의 진딧물 이거.
진딧물 찍다가 죽겠어.
아, 진딧물 하니까 앞에 이거 더듬이도 보이고 막 그러네. 음. 어머나, 이렇게 조그만 것도 먹고 살겠다고. 어? 얘 먹고 살겠다고. 얘한테는 여기가 아주 광활한, 응?
그지? 걔한테는
음, 광활한 우주일 거 아니야, 얘한테는.
아주 엄청 광활한 거기지.
음. 자, 이제 고추 즙을 먹으러 갈까? 여기 악랄한, 응? 초보 농사꾼이 날 아직 못 찾았군. 응? 즙을 먹으러 가자. 응? 다른 놈들은 다 죽었지만 난 살아남았지. 가볼까? 어디 날 잡아보라고. 난 간다고. 하지만 넌 모를 거야. 내가 널 찍고 있는 거를. 난 너의 모든 걸 다 지켜보고 있단다. 실컷 가보렴. 빠르네.
느리는 게 아니었구만.
어, 난 느린 줄 알았어.
나도 느린 줄 알았지. 진딧물이 저렇게 빠를 줄 누가 아는데.
그럼 애들이 <laughs> 여보, 애들이 여보 먹고 나서 내려가서 땅 속에서 놀다가 또 배고프니까 올라와서 먹는 거였네.
아니지.
응?
거기 붙어 있다니까, 아예. 뭐더라 그걸 귀찮게 왔다 갔다 해. 걔네들은 어차피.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땅에서 많이 돌아다니지?
이제 못 찾는 거지, 제대로 빨리.
진딧물은 눈 없나? 왜 땅도 막 파고 놀아?
모르지? <laughs> 봐?
응, 땅도 막 파고 고개 숙이고 막 놀다가 별짓 다 하는데?
이게
요즘 막 별짓 다 해. 막 돌멩이도 올라갔다가 세상 팔방 다 다녀. 응?
돌멩이 올라가고.
얘 좀 또라이 진드기인가? 이게 뭐야?
야, 찐득이가 아주 그냥, 어머, 찐득이 다리도 보여. 다리가 몇 개냐 얘. 어... 고추 그 새순에 붙어있을 때는 그냥 동그라미 조그만 점밖에 못 봤는데, 어머 어머 어머, 다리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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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조그만 돌멩이도 막 건드려. 어? 툭툭 건드리면서 가.
<laughs> 무슨 소리야?
응. 영차 영차. 이렇게 움직이니 이제 얘가 배가 고프겠지. 응? 수분 공급도 해줘야 되고.
아, 고프겠지.
음. 백패킹 하네, 백패킹. 어? 오지 탐험.
진딧물에 백패킹이야?
어. 신나게 간다, 신나게 가. 자식 아주 그냥. 과연 고추 새순의 여정은 어, 어디서 끝날 것인가? 우와 우와 우와.
개새끼. 가만히 있어.
가지를 건넜어.
응.
산 넘고 물 건너가 아니라 매앙토, 이 매앙토, 저 매앙토 건넜어.
<clears throat> 이거 사야겠다고 막 이러게 막 이파리들이 막 이러게 엉키고 섞여 있는데 이거? 응? 어떻게 해줄 수도 없고 진짜 저거들 해야 나머지 너희들 알아서 해야지.
고고고!
<laughs> 아직도 찍고 있어?
어, 고고!
아씨, 언제까지 찍고 있는 거야?
고고! 나 얘 지금 고추, 고추 줄기까지 올라가는 거. 얘 한번 궁금해서.
저기까지 갈까?
가겠지. 그래가지고 당신이 소나기에 머무를 때까지 찍을 거야.
그래서 저기까지 가겠지. 걔네 이제 밥은 먹어야 되는데.
음. 지가 목표가 어디겠어.
그러지.
음. 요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나 궁금해서.
그지. 지 목표가 어디겠어.
음.
당신 말이 맞네.
그거 한번 궁금해서 찍으려고.
지 목표가 어디겠어.
음. 야, 이제 빨간 나무?
아이고야, 여기 또 못 봤는데.
빨간 나무 위로 올라왔어.
여기 또 막, 와매.
빨간 나무 위까지 올라왔어. 빨간 나무에 또 왜 올라왔어, 너? 이쭈 입어라.
와.
배양토 가다가 이제 힘드니까 너, 어? 여기 뭐 빨간 나무 절벽 타기 아니야? 쉽게 가려고? 야, 이 새끼 이거 머리 쓰는 거 아니야? 지름길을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응? 어디 보자. 요렇게 해가지고 직진한다는 거야? 내비야, 내비 켰어? 티몬? 티맥? 너 왜 쉬냐? 길을 잘못 들었어? 빨리 가란 말이야. 왜 안 움직여? 똥 싸냐? 얘 왜 안 움직이지?
야, 원래 이렇게 진딧물이 원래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응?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원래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뭘 살아?
아니, 원래 이렇게 사는 집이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많이 있을 수가 있지?
너 왜 안 움직이냐고. 빨리 가라고. 힘들다고 찍는 것도.
아직도 그대로 있어?
이거 혹시 알 낳는 거 아니야? 알을 여기다 낳진 않겠지? 응? 왜 빨간데 여기다 왜 가만히 있어?
씨씨티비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응?
씨씨티비 있는 거 아냐, 아는 거 아니냐고.
너 지금 날 노려보는 거 아니야? 왜 안 움직여?
누군가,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아는 거 아니냐, 이거지.
이거 영리한 놈인걸?
그러니까.
응. 길을 잘못 들어서 지금 이러고 있나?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아는 것 같아.
빨리 움직이라고. 움직여 빨리. 안 그러면 너 죽여버릴 거야.
어? 여보! 새로운 찐득이 또 출현했어.
어디?
옆에. 이거 얘 찍고 있는데 뭐 새로운 애가 또 나타났어.
어머, 진짜로?
여기. 여기도 있어.
어머. 어머, 어머, 뭐, 야, 뭐 이리 빠르냐?
여기도 있어.
엄청 빨리 가는데? 어디서 빨리 가지?
이거 애기인데 너무 빨라.
잠깐만, 어디 있냐? 어, 어디로 갔지?
이거 뭐야?
허벅지로 갔나?
난 얘 놓치면 안 돼.
얘, 얘구만, 얘도 있구만.
얘도 있고 얘는 옆으로 갔어.
얘는 어디로 간 거야?
작은 애는 옆으로 갔어. 얘네 뭐야? 지금 새끼 난 거 아니야?
아니야, 이 새끼. 한 마리는 죽이고 어디 있어, 아까 그 본놈?
여기 있잖아. 얘 올라오네. 얘 만날라고 그래? 조인트 하는 거 아니래? 어머, 얘 좀 봐. 빨간 거 위에 있으니까 이쁘다.
뭐 진딧물에 뭐
어머, 이뻐. 진딧물 미팅. 진딧물 미팅 현장.
미팅 어플이야?
응.
진딧물?
오, 아가씨. 커피 한 잔 어때? 응? 초록 새순, 새순즙 한 잔 어때? 저기 내가 받은, 응? 고추즙 한 잔 마시러 갈까?
진짜.
저기 분위기 좋아. 초록 바탕에 빨간 카페 분위기. 바람이 솔솔. 싫다고? 튕기긴. 튕기는 게 매력이군. 좋아. 여자는 많으니까. 어머, 한번 튕긴다고 가냐 이 자식아. 넌 외로운 사냥꾼. 야야, 어디로 가? 아, 얘 진짜 사방팔방 잘 다니네. 응? 이제, 이제 다시 갈라 그러네.
야, 걔가, 걔가 내비,
다시 갈라 그래.
걔가 내비 찍고 갔으면 진작 올라갔겠다. 그럼 엄청 빠르다는 소리잖아.
옆에, 옆, 옆에 얘네, 얘. 작은 애. 얘는 안 움직이고 지금 있네. 응? 얘, 얘. 아까 튕기네.
여보 봐봐.
누군가 지금, 누군가 지금 도찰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얘, 얘. 얘네 왜 안 움직여?
<laughs> 도찰.
응?
도찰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지.
이거 봐.
도찰, 도찰.
야, 여기 영리하다. 이 길이 편한가 보다. 어?
응?
이 길이 편한 거야 지금.
뭐 어차피 이제 배도, 배도 불렀겠다.
아니, 직진이고 지금 이 길이 너무 편해. 지름길이야, 지름길. 여기 배양토길은 울퉁불퉁하잖아.
배도 불렀겠다, 이제. 저거부터 올라가면 되지.
음. 그래서 노는 거야 지금 이렇게. 운동도 하고.
밖에 뭐 있어? 밖에 없지, 그 밖에.
이야,
야, 대단하다.
애들 대단하네.
이걸 계속 찍고 있냐?
이렇게 이제 먹고 커지고 몸이 커지고 이런 애들이 이제 수백 개 또 알 낳는 거야? 한 번에? 한 번에 알을 몇 개 낳는 거야?
몰라, 알, 몰라.
얘네들은 암수가 없지?
알을 낳으면 걔네도 막 한, 그, 뭐하지, 뭐 한 삼십, 이삼십 개 남지 않나?
이런 건 암수 없을 것 같아. 어휴, 징그러, 징그러.
급속히 번진대.
몇백 개씩 날 것 같아.
아니, 급속히 번져. 한번 할 때, 걔네들이 급속히 번지더라고.
고고고! 야, 다리 쥐난다, 쥐나. 너 찍다가 아주 다리 쥐나. 내가 너, 어? 몇 분 동안 땅에 떨어졌다가, 어? 고추 세 손까지 가는지 내가 그거 찍는데 아주 쥐난다, 쥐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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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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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진딧물이야. 진딧물을 하루를 찍어.
찐딧물, 찐딧물, 찐디, 찐디, 찐디. 파란, 파란 찐디. 엉금엉금 기어. 기어, 기어가. 파란 녹즙 먹으러. 녹즙 배달돼요? 녹즙. 녹즙 배달.
쇼, 쇼미더머니, 쇼미더머니.
쇼미더머니 녹즙 배달.
쇼미더머니야. 응?
<clears throat>
음.
보고 있는 거야?
육즙 배달해주세요.
<laughs>
한 잔 한 잔. Show me the money. 야, 내가 지금 녹화한 시간하고, 오예!
이게 뭐야?
네, 여기 교차로까지 왔습니다. 팻말 베지터블까지 왔어요. 네, 엄청 빠릅니다.
여보, 이거 찍어주라.
지금 분기점까지 왔습니다.
이거 찍어줘. 팻말 찍어줘.
분기점까지 왔어요. 이 자식 진짜 아주 그냥 끝내주는 녀석입니다. 거의 반을 왔다는 거죠. 응? 반을 오는데 일 분 십구 초. 이 자식 이거 당신, 응? 반나절이라고 그랬지?
야, 이거.
야, 이거 대단한 놈들이다 이거.
야, 내려가면 저 어떻게 죽이냐? 응? 찾지도 못하겠는데?
응?
내려가면 찾지도 못해.
가만히 있어봐. 이 팻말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안 보이지?
팻말 뽑을까? 잠시 뽑아봐.
팻말로.
팻말.
응?
여기 있다.
야, 거기 다 뿌리야, 뿌리. 여보, 고추 뿌리라고 다. 그냥 빼, 빼려면.
응.
그 뿌리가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야, 고추 상해, 고추 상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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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야, 다 찢어진다, 찢어져. 에이씨. 진딧물 죽이다 나도.
어, 어디 갔지?
놓쳤네.
응?
놓쳤어. 드디어 끝났군.
어디 갔어? 빨리 찾, 빨리 당신 찾아줘.
진딧물, 진딧물의 하루가 끝났어.
빨리 찾아내란 말이야.
응? 진딧물의 하루가 끝났어.
아까 여기 빨강에 붙어 있었는데? 여보 빨리 찾아봐. 당신 좋은 옷 빨리 찾아봐. 응? 여기 빨리 일로 와봐.
응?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있어? 다 왔단 말이야. 빨리 찾아봐.
야, 당신 못 찾는데 내가 어떻게 찾아? 어디 있는데?
여기 어디 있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어디 있었단 말이야, 여기.
여기 밑에 들어갔으면 못 찾지. 밑에 빠졌으면.
봐봐.
저기 있네. 저기, 저거 아닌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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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닌가? 안 움직이는데?
땅속에 들어갔나 보네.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어, 저거 안, 안 움직이잖아, 그거.
얘, 얘가 좀 힘들면 안 움직이더라고.
어디로 갔나 보구만.
음.
야, 요 땅속으로 들어갔으면, 야, 얘를 어떻게 찾아?
떨어졌나?
그러니까 떨어졌으면.
<laughs> 추락한 거야.
와, 씨, 이거 어떻게 찾아?
추락해서 추락. <laughs> 맨홀로 빠져.
맨홀에 빠진 거야?
결론은, 결론은 여기. 어? 이거 뽑다가 촬영하려고 빠졌어, 빠졌어.
놔뒀어야 되는데.
언젠간 나오겠지. 씨. 오늘은 이걸로 <laughs> 진드기 여정 끝까지, 어? 촬영은 실패했지만 결론은 찐득이는 맨홀에 빠졌지만 엄청 빠르다는 거.
찐득이 맨홀에 빠지다. 어, 엄청 빠르네.
그거는 확인했네.
꽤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이 정도면 뭐 땅에 떨치면 뭐,
응? 찐득이.
한 세네 시간이면 금방 올라가겠는데,
찐득이 아무튼 대단했다. 응? 대단했어. 너 근데 언젠간 잡히겠지. 얘 아주 튼튼했는데 말이야.
상상 밖으로 추월하는데.
음, 잘 살아라. 그치만 언젠간 잡힐 것이다. 응? 누군가의 소나기에서 톡 터지는 날이 올 것이다. 어? 내가 널 보면 알 것 같아. 안녕.